차가운 시멘트 바닥에서 눈을 뜬한 남자. 그의 옆에는 부패한 쥐의 사체가 있었고 깨어난 곳은 사방이 막힌 콘크리트 방 아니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마크. 그는 전날 숙취로 인해 자신이 왜 이곳에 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는데요. 이곳의 불결한 벌레와 눅눅한 공기는 섬뜩함을 불러일으켰고 차가운 콘크리트 벽과 거대한 강철문은 위압감을 품어냈죠. 우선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출구로 보이는 강철문을 열어보지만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Dude. 여기서는 휴대폰도 터지지 않았죠. 때 굳게 잠겨 있는 라커를 보고 친구 플레처의 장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런 반응이 없자 마크는 나름대로 복수를 해 봅니다. 장난이라고 하기엔 지나칠 만큼의 시간이 흘렀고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목소리> 결국 참다 못해 폭발하고 마는 마크. 그나마 단서가 있을 법한 라커를 무력으로 열어보려 하지만 마찬가지로 꼼짝도 하지 않죠 그렇게 갇힌 방 안에서 하루가 흐르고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은 역시나 꿈이 아닌 현실이었습니다 신호가 잡히진 않았지만 그나마 자신의 위치를 알릴 수 있는 휴대폰마저 망가지고 말죠. 당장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었기에 그 동안 물한 모금도 마시지 못한 마크는 살기 위해서 자신의 소변을 이용합니다. 결국 갈 때까지 가버려. 화가 난 마크는 분풀이를 하다 우연히 열쇠를 발견하는데요. 열쇠는 락커를 잠근 자물쇠와 일치했고 놀랍게도 그 안에는 각종 연장들이 들어 있었죠. No, 마크는 곧바로 연장들을 이용합니다. bitch I could just o p e n the tank, h d in the l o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게 생존을 위해서 주어진 상황을 되짚어보는 마크, 강철 문을 여는 대신에 벽을 뚫기로 합니다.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들었지만 꼼짝도 하지 않는 강철 문과는 달리 벽은 조금씩 뚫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음식과 물은 물론 산소마저 부족한 밀실에서 격하게 에너지를 쏟은 마크는 쓰러지듯 의식을 잃습니다. 잠시후 깨어난 마크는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 하는 수 없이 부패한 쥐의 사체에서 나온 구더기를 먹는데요. 정신을 차리고 다시 벽을 뚫기 시작합니다. w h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지나고 이어서 벽을 뚫기 시작하는데 드디어 끝이 보이기 시작했죠. 귀엽고 자신의 몸이 통과할 만큼의 구멍을 만든 그는 탈출을 시도하는데요. 하지만 절망스럽게도 그곳은 또 다른 밀실이었습니다. <립> <쥬> <laughs> <립 conteúdo> 희망이 사라지자 절규하는 마크의시선에 들온 어 의문의 관 하나. 놀랍게도 관 안에는 전통 예복을 입은 여자가 있었죠. 하지만 여자는 말이 전혀 통하지 않았고. 낯선 밀실의 방. 처음 보는 낯선 남자. 여자에게는 그냥 이 상황 자체가 공포였죠. This is g 나 그렇게 여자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또 하루가 지나가죠. 다음 날 밤새 상황 파악을 끝낸 여자는 두려웠지만 일단 마크를 깨워 봅니다. 오. 아빠빠 그러나 마크는 움직일 기력도 남아 있지 않았고. I n t e e d o i r c e n o 이전 벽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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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결국 체력을 비축하기 위해 돌아가면서 벽을 뚫기로 합니다 그때 화장실이 가고 싶어진 여자 a s 히옆방 n 로넘어갔는 g 요 e 크는 유일한 t 분을 놓칠 수없었 h 니다 그렇게 둘이서 사이좋게 나눠 마시게 되죠. 사실 여자는 결혼식을 앞둔 예비신부였습니다. 예정대로라면 오늘의 식을 올리는 날이었죠. 비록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여자가 신경이 쓰였는지 마크는 노래를 통해 그녀를 위로해 봅니다. 자신을 걱정해주는 마크의 모습에 여자도 서서히 마음을 여는데요. 그 순간 잠시 집중력이 흐트러진 마크가 다치고 말죠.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조금 친해진 두 사람은 힘을 합쳐서 계속 벽을 팝니다. 그때 꿈쩍도 하지 않았던 강철문이 스스로 움직이는데요. 서둘러 도움을 요청하지만 강철문은 또다시 굳게 잠깁니다. 다시 벽을 뚫는 두 사람, 그러자 강철 문이 또 움직이는데요. 시선을 주지 않아야 움직이는 강철문의 패턴을 파악한 마크는 패턴을 이용해 강철문이 완전히 열리게 만든 후 밀실을 나가는데 성공하죠. 그러나 그것 또한 또 다른 밀실이었는데요. 이번 에는 구덩 이가 있었 습니다. 마크 는마 찬가 지로 벽에 구멍 을 내보 기로, 하 는데. 이전 밀실에서 썼던 방법은 먹히지 않았죠. 결국 벽은 더 이상 탈출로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구덩이를 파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영양분을 섭취하지 못하면서 탈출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쓴 마크는 결국 탈진하고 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탈출을 할 힘도, 희망도 없었죠. 그죠? 이 XXX들! 그리고 이곳에 가둔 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파악하게 된 마크. 이 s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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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는 자신이 고 죽을 것이라직감하지만 인간의 존엄성은끝까지지켜냅니다여자는 그런 마크를 보며 진심으로 눈물럼흘크는데요 제대로 된 의사소통이 되진 않았지만, 그간 자신을 대하는 마크의 태도를 보며 여자는 마음을 열다 못해 아예 진도를 나가버립니다. Babe, That date starts now. 남자는 손가락 움직일 흘만 있으면 된다더니 상상하던 그 전개로 흘러가버립니다. Still here. 이제 두 사람에게 남은 것은 함께 죽음을 기다리는 것 뿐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때 강철 문이 스스로 열리더니 두 사람 앞에 뜬금 없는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지상 낙원이 펼쳐지죠. 사실 주인공 마크는 음주 사고로 인해 사망한 곳으로 추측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여자도 원치 않은 결혼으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방에 있던 관속에 예복을 입은 상태로 여자가 누워 있었고, 세 번째 방에서 마치 묘지를 연상시키는 구덩이가 있었기 때문이죠. 이처럼 죽음을 맞은 마크와 여자는 사후 세계로 가는 관문이자 영화에서는 밀실로 표현된 장소에 도착하여 천국과 지옥을 사이에 두고 시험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시험은 바로 마크와 여자가 밀실에서 극한의 상황을 마주했을 때 나타나는 인간성을 기준으로 말이죠. 두 사람은 음식도 물도 없는 밀실에서 죽은 지와 구더기 자신의 소변을 마시면서 탈출을 모색하고 가진 방법을 통해 노력하지만 결국 그 희망마저 사라지게 됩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는 인간성을 포기하고 상대를 잡아먹어야 하는 상황까지 이르지만 마크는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자 또한 인간의 존엄성을 포기하는 대신 마크와의 사랑을 선택하죠. 그렇게 이들은 극한의 상황에서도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냄과 동시에 사랑의 가치를 깨달으며 시험에 통과하고 마침내 천국으로 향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충격적인 반전, 아니 어쩌면 허무한 결말을 가진 이 작품은 2013년에 개봉한 영화 아이언 도어입니다. 상업성을 띄기보다는 작품성이 강한 작품으로 사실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에 난해하고 어려운 작품입니다. 보통의 밀실, 호로, 스릴러를 소재로 한 소우, 큐브, 이스케이프룸 등등의 작품들과는 또 다른 재미를 제공하는데요. 기억을 잃은 주인공과 흥미로운 소재, 묘한 스릴러의 분위기를 풍기는 연출, 그리고 밀실을 탈출하는 내내 보는 재미로 끝나는 것이 아닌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심오한 작품입니다. 그럼 색다른 스릴러나 작품성을 강하게 띄는 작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무비 체인이었습니다.